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는 대한안전교육협회 이진주입니다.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용인초등학교에 안전체험교실이 만들어졌습니다. 용인초등학교의 안전체험관의 이름은 꿈이룸 안전체험교실로 정해졌습니다. 꿈이룸 안전체험관은 학교 안전교육 7대 표준안을 바탕으로 구성되었으며, 그중 응급처치 교육을 위해 심폐소생술 체험존을 구축했는데요. 체험존에서는 대한안전교육협회 안전지식의 도움을 받아 제작된 시뮬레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은 심폐소생술 훈련을 직접 실습해 볼 수 있으며, 체험을 통해 익힌 안전교육은 학생들이 이론적으로 학습하는 것보다 더 큰 교육 효과를 나타냅니다. 용인초 학생 여러분들이 이를 통해 안전해지기를 바랍니다.